이월 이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십육억, 삼십사 평형은 십팔 점 오억, 사십삼 평형은 이십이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철산자이더헤리티지는 총 삼천팔백사 세대의 초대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사십 층, 총 스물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백십사 타입의 다양한 평형이 마련됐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일 점 삼육 대로 총 오천이백팔 대 규모이며 지하 주차장 위주의 설계로 지상은 쾌적한 조경 공간입니다. 브랜드 아파트답게 자이 커뮤니티 클럽 자이 안에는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 고급 편의시설이 갖춰졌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우선 교통입니다. 철산역까지 도보 십 분 내외의 거리로 지하철 칠 호선을 통해 구로, 여의도, 강남 접근이 뛰어나며 광역버스 및 경인고속도로 진입도 매우 우수한 위치입니다. 또한 향후 월판선과 신안산선의 개통도 예정되어 있어 서울 중심권으로의 이동 편의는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입니다. 단지 내 도덕 초등학교를 비롯해 광명중, 광명고 등 도보 통학 가능한 우수 학군이 인접해 자녀를 둔 학부모 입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광명시청, 이마트, 전통시장, 행정복지센터 등 주요 시설이 단지 주변에 고르게 분포되어 차량 없이도 대부분의 생활이 해결되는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쾌적한 자연환경 또한 장점입니다. 안양천과 근린공원이 단지 인근에 위치해 산책과 여가 활동을 즐기기 좋으며 일부 세대에서는 안양천 조망도 가능해 더욱 특별합니다. 실내는 채광과 일조를 고려한 남향 위주 배치로 거주자의 쾌적함을 극대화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다음은 호갱노노로 보는 아파트 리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아이 어릴 때 신축 살아야 좋을 듯요. 커뮤니티 특히 키즈카페, 수영장 잘 되어 있고 놀이터, 짚라인, 물놀이장 등 산책로 너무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리뷰 볼게요. 여기만큼 대단지면서 평지고 여러 단지로 안 쪼개져 있고 커뮤니티 훌륭하고 조경 훌륭한 위조건 다 만족하는 신축 아파트 추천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